군위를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네. 이곳 군위군은 대구광역시의 최북단에 있는 소도시이고요. 때묻지 않는 자연 풍광이 아름다워 영화 리틀포레스트도 이곳 군위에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리틀 포레스트.
그래서 대한민국에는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 매력적인 소도시가 많습니다.
그쵸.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특집은 소도시 여행 특집 대구 군위편입니다. 편안하게 힐링하시면서 소도시 여행의 낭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아, 소도시.
좋지요, 좋지요, 소도시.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요 소도시들을 좀 다니면서 좀 분위기를 좀 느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좀 감성이 좀 있으니까 나 이런 거 되게 좋아.
그리고 저희가 여행하실 때 필요한 거 준비물 좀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 왔다.
이거 뭐야 이거?
자유롭게 여행을 하시되 몇 가지 지켜주셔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방금 드린 여행 가이드북을 참고하셔서 맛둥이들을 위한 군위 여행 추천 코스를 짜신 뒤에 그대로 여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행지는 식사 포함해서 총 5곳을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뭐 연예인들이랑 찍고 싶은 사람 없어요? 오케이.
야, 이거 봐, 이거 봐.
아예 이걸 그냥 다 이렇게 해놓은 거구나, 형을. 이게 몇 년 전이에요? 4년?
4년 전.
분위기가 확 그렇게 느낌이 있네.
이야, 화본역. 추억이야, 추억이야, 진짜. 아유.
아, 이거 사진 촬영용 저거네, 소품이네.
야, 학씨 아저씨 이런 초상화.
너 뭐 돼? 학씨!
아, 무서워.
요 안쪽으로 한번 가서
여기도 한번 가보자. 아, 여기서 찍을 걸.
아, 그러네. 여기서 한번 찍자.
사진을 여기서 찍을 걸 그랬어.
여기서 한번 찍어.
여기 그리고 기차가 안 와서 철길에 찍으면 돼, 이제.
와, 이거 낭만 끝판왕이다.
형, 우리 서.
어떻게.
일렬로 서.
일렬로 서?
어, 일렬로 서. 아, 둘이 뒤로 가.
작은 사람이 앞으로 가. 작은 사람이.
둘이 뒤로 가.
들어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둘이 뒤로 가.
하트를 만들까?
자,
하트가 될래나?
아, 진짜 너무 배고프다. 어지럽고.
와. 어우, 분위기가.
아, 좋다.
와, 활기차다.
장 섰어.
와, 먹을 게 너무 많다.
약간 신나네. 장 분위기가.
경사 안녕하세요. 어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바로 옆이구나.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자, 출동.
식사하면서 촬영을 좀 해도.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들어와, 들어와.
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감사합니다.
인사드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게 뭔가요, 사장님?
지금은 고디탕, 다슬기,
우와!
와,
고디 엄청 들었다. 야, 이거 신기하네. 마셔봐.
형들 마셔봐.
와, 새로워.
형, 이거 봐. 아, 뜨거워. 두 번, 아, 뜨거워. 두 번, 아, 뜨거우니까 두 번. 야,
근데 이거는 되게 처음 먹어보는 느낌이다.
그래. 이게 맑으니까 되게 시원하다.
맑으니까.
맑으니까 가능하네, 이게.
비리지 않아.
전혀.
아, 이 맛이구나. 이게 그 바지락국 이런 거가 주는 시원한 그 시원함이네.
아, 여기 뭐 주변 분들은 해장 걱정 없겠다. 응? 시원해가지고 다 맑아갖고.
야, 이거 좋다. 이거 새로운데 이거는 진짜.
여름에 이거 반말하면 진짜 어? 그냥 등골이 다 없어가겠다.
쑥쑥 해가지고.
아유, 아직 여름이지 뭐.
우리 다 반팔이네. 어느 프로 가도 지금 반팔 없는 거 알지 이제. 여기만 오니까. 어?
반팔에 반바지지 뭐 아직.
아, 밥하고 마니까 또 뭐가.
이거 뭐야? 얼갈인가 이거?
시원한데 괜찮아?
시원해, 괜찮아.
그래?
응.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너무 새로워서 응 했는데 밥하고 말면서 오히려 조금 더 맛이 안정적인 것 같아. 응.
시원해. 아, 이거 다슬기 흙냄새 너무 좋다. 우와, 와. 와, 예술입니다, 선생님.
고등어도 따뜻할 때 먹어야지. 시작. 자, 크게 크게 한번 먹자. 어?
아,
어우.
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갈비.
네. 아, 진짜 전형적으로 엄마가 구워준 고등어.
어우.
잘 돼 있어.
와, 간재미도 엄청 잘 돼 있고.
그럼. 어우야.
볶음.
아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여기.
아유, 맛있다.
맛있었습니다.
아.
네.
최고 최고.
한 그릇 때리니까는 아, 속이 아주 편안하고.
어이, 번데기도 있어.
와, 먹을 게 너무 많다.
야, 역시 시장은 이런 볼거리야. 응.
야, 어묵이라.
야, 여기 간식 너무 좋은데?
어묵.
와, 많다.
재성아, 자 이거 보라.
재성아.
아이고, 아이고, 이 귀한 거를.
뭐야?
이 귀한 거를.
혜준이는요?
해준이도 자, 아이씨, 오늘 다 팔았네 이거.
이거 뭐예요, 어머니?
많이 준다. 다 카메라 누구 아닙니까?
아, 조종무가. 아,
무치 갖고.
응.
요래가 이거 빨리 무쳐야 돼.
맛있다. 맛있다. 어머 이거, 아 이거 저희가 아 이거
안 사줘도 돼.
그래도 이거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 그럼요.
안 팔아줘도 되는데.
아, 아닙니다.
맛있어서 사는 겁니다, 어머니. 진짜 맛있어서.
맛있어가.
네. 아유,
와,
감사합니다.
세상에나.
너무 좋고, 어우, 10,000원이죠. 네.
감사합니다.
다 사랑한대.
사랑한대.
사랑해.
리틀포레스트 촬영장으로 갈게요.
출발하지비.
출발하세요.
저 집이다.
와, 여기 분위기 진짜. 와.
야, 이거 진짜 흙벽으로 된 거 진짜 오랜만에 본데. 집 섞어가지고.
아, 추억이다, 추억.
진짜 고즈넉하고 좋다.
안에를 좀 볼까?
신발 벗고 들어갈 수 있나 봐.
꽃감 널어놨네. 영화처럼. 저 꽃감도 그 영화에서 널어 진짜 저렇게.
들어가, 들어가, 신발 벗고. 우와. 그래, 여기서 막 요리하고, 잉?
야, 여기 문소리 누님이 여기서 촬영한 거 아니야?
이거 왔다 가면 쓰자, 우리도 형. 문세윤, 김해준, 학씨, 김준현, 황제성, 문세윤, 김해준 왔다 감. 달려! 아, 경치 죽인다, 와. 아, 형, 풀냄새 좀 맡아봐, 풀냄새. 와, 냄새 너무 좋다.
와, 이쁘다.
여기 풍경이 지금.
맞다. 야, 이거 뭐 매운탕 안 먹어도 되겠는데?
야, 오늘 또 하필이면 가로줄 입어가지고 더 커 보인다.
많이 개운해 보이네요.
김준현, 허리업!
김준현 씨.
예.
어서 오세요. 커피 시키셨죠?
예, 예.
김준현 씨.
예, 예.
밤라떼 시키셨죠?
예, 예.
김준현 씨.
예, 예.
요거는 뭐예요? 대충.
생각해요.
미치겠네 정말.
고맙습니다.
다 할 수 있어요 그거?
아유.
형님 빨리 좀 드십시오. 이거 아이스크림인데 녹네요.
이거 끝났어 이거? 이거 끝났어 이거? 아, 김준현 씨 하나. 아, 끝났습니다.
아유,
하나 끝났습니다.
완차.
잠이 와가지고 카페인을 확 한번 먹어야지.
오, 뭐야? 오, 밤라떼. 오, 오.
형, 밤라떼 예술이야. 응. 바밤땡이, 바밤땡.
어우, 좋아.
그지?
살짝. 아유. 오, 김준현 씨. 오, 야. 클리어.
밤라떼.
클리어. 밤라떼. 자, 이게 생강, 아이스 생강?
아이스 생강.
아생.
아이, 수분이 부족하니까 자꾸 처지더라고.
뭐가 그렇게 자꾸 부족해요? 내가 봤을 때 넘치는 것 같은데.
수분, 카페인, 당 이런 게 다 부족했어.
잠 깨려고 커피 먹고 밥 먹으면 또.
또 졸리잖아. 그럼 또 같이 커피 먹고?
학씨!
<laughs> 아니.
오, 여러분 박수. 야. 오, 여러분 박수. 야.
아이, 가만 있어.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디디디딩 디딩. 이야.
진짜 뭐 하나 편하게 못 사는구나 형도. 어?
매운탕 먹으러 가자고 황기사. 황기사.
황기사.
와, 이거 분위기 뭐야 이거 범상치 않은데?
야, 내 차가 좀 있다. 이 시간에. 이거는 형 준현이 형이 가야겠다. 형이 강태공이잖아.
아, 강태공이지.
형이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우리 무슨 한 큐에
안쪽에 제일 큰 방으로. 자.
야, 역시 김준현 파워. 아, 역시.
낚시꾼. 쩔쩔매던데.
바로 그 자리 보시고.
투입 들어가시죠. 잡어, 메기, 빠가사리네.
잡어, 빠가사리, 메기 다 맛있는데 사실 근데 여기가 말씀 들어보니까 메기 매운탕을 많이 드신대.
아, 그래요?
살점이 두툼한 메기 매운탕으로 한번.
국물에 좀 샤브샤브 해가지고 먹으면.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오신 김에 좀 물어볼게요. 예.
아이고,
예.
아이고, 저 깜짝 놀랐어요.
왕 사장님. 근데 여기 뭐 굉장한 맛집 같습니다.
아, 뭐 그냥.
그럼 얼마나 되신 거예요, 여기는?
저희들이 30년 됐어요.
여기요?
예, 30년. 예.
제대로 찾아왔네. 메기 매운탕 시켰는데 잘한 선택인가요, 저희가?
그냥.
어떤 매운탕을 먹었어요?
아, 매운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잡어를 되게 좋아하세요. 근데 그냥 보통 분들은 메기 드시면 돼요.
매우 좋아하는 사람 많은데 여기.
왜 그러냐면 생물을 그때그때 잡았었으니까 빠가사리 뭐 산천어 여러 가지 언어 막 이렇게 해서 같이 들어가거든요, 저희들은.
예.
왔다 왔다. 와, 나이스 타이밍.
왔다요. 잡아왔다요. 이거 크다.
예, 저희들은 큰 걸 씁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보면은 산천어.
메기 수준인데.
메기.
메기야?
저 피레미 큰 것 같은데.
예. 요거는 빠가사리.
바닥바닥.
고기가 이렇게 생물로 쓰니까.
확실히 이렇게 잡어를 하니까 민물 그 매운탕 맛이 더 진해지는 것 같아요.
뭔가 복잡해졌다 맛이.
맞아.
진해지고.
얘들이 맛이 다 다르잖아요. 확실히 흙냄새가 있어. 난 이걸 너무 좋아해. 진짜.
어우. 아까랑 뭐가 다르긴 다르네.
흙냄새가 있어. 난 이걸 너무 좋아해.
아까는 단맛이 은은하게 있었다면 이거는 조금 더 고소한 쪽으로 조금 더 빠진 것 같아요.
아, 국물이 개운해진 느낌? 깊으면서도.
오케이.
와, 수제비 별미다.
어?
수제비 진짜 맛있다. 아, 쫄깃쫄깃한데요.
이게 어떻게 이게 쫀득쫀득해.
맛있다.
야들야들하고 쫀득쫀득하네. 아, 오메 생선 살이랑 수제비랑.
와, 나 이 매운탕이 진짜 생선 살이랑 떠먹는 이 맛을.
이런 매운탕들이 맛이 되게 약간 예민한 느낌이 좀 난 들거든요. 그래서
벌써 잡어도. 아, 배부르다.
아, 근데 오늘 뭔가 하루가 행복하다.
그래, 이렇게 여행이 되네.
힐링 된다.
소도시 여행 그렇게 뭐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힐링 여행으로 오시는 건 나쁘지 않.
이게 이제 그러니까 맛둥이 여러분들이 이제 여행 다니실 수 있게 근데 가이드북 군위 가이드북이 된 것 같아서 괜찮으신가요?